귀걸이형 보청기 착용 방법입니다. 먼저 보청기가 움직이지 않도록 보청기의 곡선 부분과 귀가 잘 맞도록 위치시켜 줍니다. 그 다음은 소리가 나오는 리시버 머리 부분, 즉 고무가 달린 부분을 집게손으로 잡아 귀 구멍에 맞춰 집어넣습니다. 화면의 귀는 외이도가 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집게손으로도 충분히 쉽게 착용이 가능한데요. 어떤 분들은 외이도가 입구에서부터 곡선으로 휘어져 있기도 합니다. 이럴 땐 우선 구멍에 맞춰 리시버의 머리를 잘 위치시키고 리시버 선의 앞부분이 아닌 뒷부분으로 손가락을 넣어줍니다. 이때 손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손가락이 앞쪽으로 구부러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뒤통수 쪽으로 보청기를 보낸다는 생각으로 손가락을 뒤로 구부려서 살살살 밀어 넣어줍니다. 이때 손끝이나 손톱 부분을 리시버의 딱딱한 부분에 걸쳐서 밀어 넣어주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